와, 오늘 날이 너무 후덥지근하고 더워서 송계 왔습니다. 송계에 오늘 평일이라든지 사람은 많이 없네요. 그죠? 물 깨끗합니다. 며칠 전에 비 와서 물이 깨끗해요. 송계. 송계는 역시 최고입니다. 최고. 제가 전국에 많은 계곡을 가봤지만 송계가 최고인 것 같아요. 이건 여기 물 보이시죠? 차도 여기 가까이 세울 수 있고요. 바로 차를 여기 보이시죠? 네, 펜션, 식당들, 슈퍼도 있고요. 오늘은 여기서 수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시원하, 시원하겠지 아주? 한번 볼까요? 우와, 우와 시원해. 와우, 역시 오, 시원한 정도가 아니고 춥네요. 이야, 밖은 지금 아, 삼십 도 훨씬 넘는, 아, 여기는 아주 물이, 야, 역시 비 온 다음에 와야, 우와, 우와, 야야야야야야야, 완전 죽입니다.